오늘은 이렇게 딱 면접을 입고 면접관 모드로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저희가 좀 그러면 구체적인 프로세스부터 알아볼까요?
네. 예.
예, 에, 우리 이제 산업은행 면접인데요. 산업은행이 이제 필기시험을 천오백 명 정도가 봐서 백팔십 명이 합격을 한다고 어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럼 백팔십 명이 이제 일 차 면접에 들어가야 되는데 일 차 면접을 언제 보냐면은 시월 중순쯤에 일 차 면접을 봐서 일 차 면접에서는 어, 그 중에서 반 정도가 떨어지고 반이 붙습니다. 백, 그러니까 백팔십 명 중에서 구십 명이 붙고 구십 명이 붙고 구십 명이 떨어지는 거죠.
네.
음.
그럼 이제 최종 합격 인원, 그러니까 최종 채용 인원이 육십 명이니까 저 이제 최종 면접, 그러니까 이 차 면접은 일 점 오 배수가 되는 겁니다. 구십 명이 이제 최종 면접을 보러 가죠.
네.
그래서 최종 면접까지 끝나면 이제 육십 명, 그러니까 그 중에 구십 명이 면접 봤던 것 중에 삼십 명이 떨어지고 이제 육십 명이 최종 합격해서 십일월 달, 십일월 하순, 중하순경 최종 발표가 나고 이제 드디어 산업은행, 어, 직원이 되는 거죠.
예.
이런 절차를 통해서 총 일 차, 이 차 면접 이제 남아 있습니다.
예. 산업은행도 사실 금융공기업이지만 어찌됐든 이제 은행이잖아요. 은행이라는 건데 은행이라는 업종을 특정을 가진 공기업. 그러면 시중은행하고 조금 다른가요, 면접이?
어, 면접 형태는 전혀 은행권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예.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음.
우리 산업은행 일 차, 그 우리 채용 공고에도 우리 지원자분들이 그 보실 수 있겠지만 산업은행 일 차 면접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정보가 이제 뭐냐면 은행 일반과 디지털 쪽으로 나누어서 은행 일반을, 은행 일반이 이제 경제학이나 경영학을 선택하는 우리 지원자들인데 이분들 위주로 보면 면접이 네 가지를 봅니다.
예.
어.
네 가지가 직무 능력 면접이라고 해서 있고요. 그다음 심층 토론 면접, 그러니까 이건 토론 면접입니다.
예.
그다음에 피티 면접, 그다음에 팀플, 팀 과제 수행이라고 해서 팀플, 이거를 우리 지원자들은 롤플레잉 면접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네 가지를 봅니다.
음. 예.
직무 능력, 토론, 피티, 팀플, 이렇게 네 가지 면접을 이제 하루 종일 그 아침 여덟 시 반부터 한 저녁 다섯 시, 여섯 시 정도까지 하루 종일 점심도 이제 그 은행 측에서 제공을 하죠.
어휴. 네.
음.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하루 종일 면접을 보는데 이 우리가 보통 면접관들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할 때 하루 종일 이렇게 면접을 볼 때 몇 가지 면접을 보는 게 적절하냐,
예.
그러니까요.
이제 보는 게 좀 이 종류가 가지수나 이런 게 좀 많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네 가지 보면 이제 좀 통상적으로는 좀 빡세다.
어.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에는 한 세 가지 면접 정도를 보는데 세 종류 면접 정-, 정도를 보는데 우리 시중은행에서도 하루에 네 가지 면접을 보는 이 은행이 있었습니다.
네.
음.
예.
네 가지 면접을 보는 은행이 있었는데 학생들이 그 면접을 갔다 오면 그냥 녹초가 됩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면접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풀로 계속 쉬는 시간 없이 이제 돌아가다 보니까요.
네.
그러다 보니까 녹초가 돼서 어, 되게 힘들다라는 이런 느낌을 가져서 보통 은행들은 하루에 보통 세 개 면접을 보는 게 이게 정상인데, 예, 우리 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면접을 보니까 우리 취준생 지원자 여러분들은 아, 좀 빡세겠구나.
음.
그날 하루 종일 좀 피곤하겠구나. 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좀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면접에 응하는 게, 그렇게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뭐 네 가지나 볼 정도로 정말 다양한 면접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면접관들은 이렇게 다양한 면접을 통해서 어떤 걸 확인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어, 지금 좋은, 좋은 질문인데요.
예.
그 이 면접관들의 입장에서 어, 크게 두 유형이 있습니다. 면접관들은. 그 지금 이렇게 네 가지 면접을 보면서 하루 종일 또는 뭐 우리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에는 합숙 면접까지 보는 은행들도 많았단 말이죠.
네.
이렇게 어, 많은 면접을 통해서 지원자들의 여러 가지 측면을 보자라고 하는 이런 쪽 유형의 면접관, 이런 쪽 어떤 면접의 철학, 가치를 갖고 있는 조직, 기업과 면접에 대한 그 면접관들의 유형이 있고요.
음.
한쪽은 그렇게 볼 필요 없다.
음.
그렇게 볼 필요 없고 뭐 한 번만 보면 되지, 한 시간만 보면 되지, 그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볼 필요가 있냐. 이런 유형의 기업과 면접관들이 있습니다.
네.
어.
대표적으로 이쪽이 이제 제가 그 항상 이야기하는 농협은행을 이야기를 하죠.
네. 음.
농협은행은 하루 종일 이렇게 면접을 보지 않고 한 그 반나절입니다. 아침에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
예.
세 시간 딱 보고 최종 면접도 없습니다. 이렇게 면접 한 번만 보고 그냥 최종 발표를 해버립니다.
어. 예.
음.
그럼 이렇게 이제 이 농협은행을 지원하는 우리 지원자 입장에서는 세 시간만 내가 고생을 하면 최종 발표와 당락이 이제 결정이 되니까 어쨌거나 편하긴 편하죠.
예.
근데 지원자 입장에서도 이런 쪽을 좋아하는 그 지원자가 있고요.
음.
또 길게 보는 이런 기업을 좋아하는 지원자가 있고, 이 또 다양합니다.
음.
그래서 어느 쪽이 정답이다 이런 건 없고요.
음.
없는데 다만 이제 그 여러 가지 측면을 보는 이런 우리 산업은행 같은 관점에서는 그래도 지원자들한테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좀 뭐 좀 자세하게 이렇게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좋은 쪽의 의지의 표현이다 이렇게 보는 게 우리가 좀 어 해석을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아니, 진짜 듣고 보니까 또 짧으면 짧은 대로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음.
정섭 아나운서.
네.
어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매력이 좀 많아서 길게 보는 걸 좋아합니다.
아, 네.
예. 그래야 저도 저를 이제 계속 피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그런 지원자분들 꽤
예.
어.
있더라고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저는 긴 거를 좋아하고 어떠세요? 짧은 게 더 좋은가요?
아, 저는 지금 정섭 아나운서 대답 듣고 약간 정신이 멍해졌는데 <laughs> 아, 매력이 많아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좋은데 저는 좀 짧게 그냥 임팩트 있게 보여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네. 음. 네.
쌤, 그러면 이렇게 또 면접의 종류가 다양한데 이걸 또 거시적으로 저희가 접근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이 거시, 거시적으로 접근을 한다는 건 그런 겁니다. 이렇게 면접이 다양한 면접이 있을 때 보통 이거보다 더 거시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일 차 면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이걸 좀 더 거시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또 최종 면접, 그러니까 이, 이 차 면접이 있단 말이죠.
예.
일 차 면접과 이 차 면접 중에 뭐가 더 중요할까?
일 차 면접이 만약에 배점이 백 점이라면 이 차 면접의 배점은 몇 점일까?
음.
음.
이 뭐 우리 지원자들이 입장에서 상당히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두 분의 엠씨 분한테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이 차 면접이 중요할까요?
네.
일 차 면접이 중요할까요?
저는 일단 일 차 면접, 첫인상을 잘 남기는 게 중요하다.
일 차 면접.
이렇게 생각하는.
일 차 면접이 백 점이면 이 차 면접 배점은 백 점보다 작을 것이다.
똑같지 않을까요?
어.
똑같다.
<laughs>
예.
네.
<laughs>
갑자기 소심해지네요.
예, 이게 이제 거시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일 차 면접을 더 그 에너지를 투입해서 비중 있게 준비를 할까,
<laughs>
예.
아니면 최종 면접을 더 에너지를 투입해서 비중, 비중 있게 준비를 할까라고 하는 건 배점이 어디가 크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그게 가장 효율적인 준비 방법이겠죠. 그런
네.
그러네요.
측면에서는 보통 통상적으로는 일 차 면접이 더 중요합니다.
음.
근데 우리 취준생 지원자 입장에서는 최종 면접이 중요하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최종 면접보다 일 차 면접이 중, 물론 기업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예. 예.
일률적으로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일 차 면접이 통상적으로는 이 차 면접보다 비중이 더 중요하니까 일 차 면접을 좀 더, 어, 에너지 투입해서 준비하도록 하시고, 지금 우리 산업은행처럼 일 차 면접 안에서도 또 네 개의 면접이 있단 말이죠.
예.
이 네 개의 면접이 있으면 네 개의 면접이 다 백 점 만점이라면 이십오 점씩일까, 아니면 면접의 종류별로 또 배점이 다를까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것도 또 거시적인 준비 방법입니다.
음. 네.
이, 여기에 대한 답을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이런 면접들 중에서는 그 여러분들의 어떤 면접관과 직접적으로 그 대화를 주고받는 이런 면접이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우리 산업은행 면접 같은 경우에는 직무능력 면접이 이제 그런 케이스인데요.
네.
이게 이제 보통 인성 면접, 대면 면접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면접이 배점이 가장 높습니다. 그 면접관과 직접 대화를 주고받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토론 면접이고 마지막에 면접이 피티 면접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지원자들이 어, 피티 면접을 더 열심히 준비할까, 직무능력 면접을 더 열심히 준비할까? 당연히 직무능력 면접 쪽에 더 주-, 열심히 준비를 하셔야 배점이 높은데 에너지를 더 많이 쏟아붓는 효율적인 준비가 되는 거죠.
예.
이거를 알고 우리가 면접 준비를 해야 이게 거시적인 준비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럼 이제 면접 종류별로 자세한 이제 내용과 팁들 있도록 어, 있는지 한 번씩 살펴를, 어, 살펴볼까요? 먼저 피티 면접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예, 이제 피티 면접이 조금 전에 이제 아마도 그 통상적인 경우라면 그 면접 종류들 중에 이제 배점이 조금 상대적으로 낮은
예.
음.
면접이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근데 이건 기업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뭐 모든 기업에 통용되는 건 아, 일단 아닙니다.
네.
그냥 제가 말씀드렸던 건 평균적인 이야기고, 그래서 이제 피티 면접은 산업은행에서 이십오 분간 준비하고 약 오 분간 발표하는, 이십오 분 동안 자료를 주, 주어서 이십오 분간 준비를 하고 이제 오 분간 발표를 하는데, 어떻게 발표를 하냐면 뭐 기업마다 다 다른데 어떤 데는 그냥 일어나서 그냥 뭐 메모지를 하나 들고 발표를 하는 곳도 있고, 어떤 곳은 뭐 화이트보드를 쓰면서 발표하는 곳도 있고, 어떤 곳은 뭐 전지를 붙여서 발표하는 곳도 있고, 어떤 곳은 피피티를 쏘면서 이렇게 발표를 하는 곳도 있고, 근데 우리 이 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피피티 방식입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 지원자들이 어, 태블릿 피씨 같은 거를 아마 나눠줄 것 같은데, 태블릿 피씨에다가 파워포인트로 한 일 페이지에서 이 페이지 정도 자기가 이제 내용을 요약해서 그 한 오 분 동안 발표를 하고 면접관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는 이런 방식이고, 이 작년인가 그 기출 주제의 유형에 이런 거가 나왔습니다.
음. 예.
네.
금융업과 뭐 유통업, 이제 금융업도 유통업 중에 유통, 그 금융 유통과 관련된 서비스 업종이니까요. 이 금융업과 유통업의 유사점 또는 뭐, 뭐 상이한 점 이런 거를 설명하고 우리 은행권 또 산업은행의 혁신의 방향성, 유통업에 근거한 어, 혁신의 방향성 이런 거를 한번 발표해 보라 하는 이런 주제가 한번 나왔었습니다.
네. 예.
음.
자, 이제 피티 면접의 방식 한번 알아봤고요. 그럼 피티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이 우리가 금방 말씀드린 이런 주제, 그러니까 뭐 금융업과 유통업의 어떤 그, 어, 상관성 또는 비슷한 점 이런 거를 들고 어, 산업은행의 혁신의 방향성을 준비하라 그러면 우리 취준생분들은 상당히 이 지식적인 내용, 그러니까 어떤 지식적인 내용과 주제가 무엇가 나올까라고 하는, 제가 이제 늘 면접에서 이야기하는 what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예. 예.
네.
이 what이라고 하는 부분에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궁금해합니다.
예.
맞아요.
근데 이, 이거는 어떤 주제가 나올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안다 그러면 이거는 어, 대외비 누설입니다.
아, 예.
어, 이거는 있을 수가 없고요.
<laughs> 예.
그거는 어차피 모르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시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뭐 관심 있게 뉴스를 찾아보고 이런 식의 주제가 나왔을 때 이런 주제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라고 하는 이 how의 영역, 이 how를 많이 되풀이하면서 연습을 해야 여러분들의 면접 역량이 늘지, 자꾸 what, 이 무슨 주제가 나올까 이거를 맞추러 가기 시작을 하면
예. 음. 예.
음.
여러분들이 속초 해수욕장에 있는 그 이 모래, 모래알을 하나 찾아내는 이런 기분이 들기 때문에 그건 시간 낭비만 된단 말이죠.
모래알. 네. 예.
그러니까 그 what이 아니고 항상 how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 이제 상상 우리 피티 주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어떤 시사 관련된 이슈를 전반부에 주고 후반부는 산업은행과 연관시켜서, 예를 들어서 코로나십구 사태가 우리 금융업에 미치는 영향과 산업은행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발표해 보시오.
예. 음. 예.
그럼 코로나십구 사태라고 하는 이 시사적인 이슈가 전반부 주제로 나오고 후반부에는 산업은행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발표해 보시오.
음.
음.
뭐 또 우리 지금 최근에 부동산 사, 부동산 사태가 아니죠. 부동산 어떤 그 정책들과 관련해서 우리가 많이 그 부동산 가격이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정책들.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대한 그 방향성과 우리 산업은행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발표해 보시오라고 하면 항상 이 전반부 주제가 있고 후반부 주제가 있으니까 요런 자꾸 어떤 여러분들이 시사 이슈를 보고 있는 그런 뉴스들에 대해서 은행권, 산업은행이라고 하는 관점을 자꾸 주입을 하면서
예.
음.
관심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하는 게 이 피티 주제를 어, 빨리 습득을 하고 여러분들이 어, 자신 있게 발표하는 그런 준비가 될 수 있죠.
예.
네.
우리 뱅쌤이 항상 how의 영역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 그러면 사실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 how 부분을 어떻게 잘 준비할 수 있을까가 궁금하거든요.
음. 네. 음.
이 점도 좀 알려주세요.
그렇죠. 이 그 면접을 제가 이제 계속 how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는데, 만약에 이게 what이 진짜 중요하다면 중요하다면 필기 시험을 한 번 더 봤을 거예요.
음.
그 what은 이미 우리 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고난이도의 이제 필기 시험을 이제 거친 케이스인데, 그래서 어, what을 좀 우리가 그렇게 중요치하게 생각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일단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음. 네.
피티 면접의 핵심은 뭐냐면 피티 면접은 이 전달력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을 오 분 동안 이제 뭔가를 할 때 그게 상대방한테 얼마나 기억을 시키면서 전달이 잘 되느냐라고 하는 이 전달력의 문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논리 있게 발표를 하느냐라고 하는 이 논리력의 문제, 그리고 뭐 전달력, 논리력 이런 뭐 여러 가지 핵심 체크 포인트가 있다면 우리가 지원자들이 많이 생각하는 지식이라고 하는 부분은 제일 마지막에 아주 작게 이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영역이니까, 그런 영역에서 이제 우리가, 어, 우리가 피티에서 지원자들이 어떻게 발표를 하면 잘할까라고 하는 이 how의 영역에 대해서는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첫 번째는 자료를 작성하는 겁니다.
예.
첫 번째는 자료를 내가 피피티로 이제 자료를 작성해야 되는데 어떻게 작성할까라고 하는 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내가 오 분 동안 발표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어떻게 발표할까라는 부분인데, 자료를 작성할 때 핵심 포인트는 우리 그 지원자분들이 일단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텍스트를 많이 적지 마라.
예.
자료 피피티 안에 텍스트를 많이 적지 말고 거기에다가 주로 그림, 도형, 시각적인 숫자, 이런 시각적인 요소를 많이 넣어줘야 이게 전달이 강해짐, 전달력이 강해집니다.
음. 네.
근데 거기다가 텍스트를 많이 적으면 전달력이 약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텍스트를 많이 적지 말자라고 하는 요거 한 포인트랑, 그 다음에 서론, 개요 이런, 이런 내용을 그 피피티에 많이 적지 마시고, 주제가 있으면 예를 들어 아까 산업은행의 대응 방안 뭐 이런 게 있으면 산업은행의 대응 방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피피티 작성을 어, 좀 포인트를 두고 하라라는 요 말씀을 이제 드려서, 이 자료 작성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죠.
예. 예.
첫 번째는 어, 텍스트 많이 적지 말라.
예.
그 시각적인 요소를 활용하라. 두 번째는 어, 핵심 주제에 대해서 자료를 작성하라.
네.
요 두 가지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표할 때, 우리 취준생분들이 발표할 때 이 시선 처리, 목소리, 그다음 표정, 이 how, 이게 how의 영역인데 은행원에 있어서 how의 영역인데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신경 쓰시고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는 발표할 때 두괄식 발표를 합니다. 핵심 주제, 저는 산업은행 대응 방안에 대해서 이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먼저 하고 발표 내용을 들어가라 라고 하는 이게 있고요.
네.
그다음 세 번째는 산업은행 대응 방, 산업은행의 대응 방안 이 주제에 대해서 또 열심히 발표를 해야 됩니다. 오 분 중에 한 사 분은 여기다가 채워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발표할 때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발표할 때는 시선 처리, 목소리, 표정 이런 중요, 중요성. 그다음 두 번째는 두괄식 발표. 세 번째는 핵심 주제에 대해서 시간을 한 삼 분, 사 분 길게 발표하라 라고 하는 이 부분. 그래서 제가 총 한 다섯 개 정도 피티 면접에 대해서 포인트를 말씀드렸는데 이 자료 작성할 때 두 가지, 그다음 발표할 때 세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 말씀드렸는데 우리 산업은행 지원자분들이 면접 보러 가면 이 다섯 가지만 지키면 피티 면접은 안 봐도 합격이다.
예. 예.
제가 안 봐도 합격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탱쌤이 안 보셔도 그냥 알아서 붙을 거다.
예,
아, 예.
네, 아니 저희가 지금 피티 면접 얘기만 나눠봤는데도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네.
저희가 또 다른 면접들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조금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그러시죠.
이번에는 토론 면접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시죠.
예, 그다음에 이제 토론 면접인데 피티 면접 우리가 이야기를 했고 피티 면접은 이제 정리를 하시고요. 토론 면접은 상대적으로 좀 그 주제는 쉽게 나옵니다. 이제 좀 시사적인 이슈들입니다.
네.
시사적인 이슈가 뭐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의 stewardship code에 대해서 찬반 토론을 한다. 이런 식의 이제 그 시사적인 이슈들인데 뭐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찬반 토론한다. 상당히 시사적인 건데 어 우리가 산업은행 가면 한 조가 보통 네 명으로 구성이 되는데 두 조, 그러니까 한 조에 네 명이니까 두 조면 여덟 명이 되겠죠.
네.
예.
만약 결시 인원이 없으면 총 여덟 명이 될 겁니다. 그 이 두 조를 양쪽으로 나눠서 찬반 토론, 사 대 사로 토론 면접을 하는데 각 어, 시간은 개인별로 한 십 분간 자기 의견을 정리하는, 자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주어지고 사십오 분간 여덟 명이서 토론을 하게 됩니다.
음. 예.
사십오 분간 토론하고 토론했던 내용에 대해서 다시 면접관들이 질의응답, 면접관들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게 되는 약 십 분, 십오 분 정도 질의응답을 가지게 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토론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럼 이 토론에서는 여기서도 이제 what과 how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죠.
그러면 어, 시사 이슈나 주제들 이런 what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될까요?
이 금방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뭐 국민연금의 stewardship code다 또는 뭐 분양가 상한제다라고 하면 여기에 대해서 토론을 하려고 그러면 분양가 상한제가 뭔지는 알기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제 십 분간 시간을 주는데 십 분간 정리를 할 때 전혀 진짜 분양가 상한제의 분자도 난 들어본 적이 없다.
음.
그 사실 우리나라 정상적인 취준생이라면 들어보는 게 정상이긴 할 텐데
<laughs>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본 적이 없다, 진짜 모르는 게 나왔다 라고 하면 이게 뭔지 그냥 묻어가기 전략으로 이제 토론 면접에 임해야 되는데 그런 주제가 나오진 않습니다.
예. 예.
통상적으로 절대로 그런 주제가 나오진 않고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말을 할 수 있는 주제를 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통상적으로 우리 취준생 분들이 지금 면접까지 한 두 달 가까이 남았단 말이죠.
예. 네.
두 달 동안 매일매일 올라오는 우리 뉴스에 나오는 그 우리 연합, 연합뉴스 티비를 하루에 삼십 분씩만 여러분들이 보면요.
네.
보면, 어, 시사에 대한 주제가 이런 것들이 지금 시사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구나 라고 하는 이 내용을 알 수 있고, 지금 우리 연합뉴스 티비 뉴스를 보시면 우리 두 분 엠씨를 또 한 번 더 볼 수 있는 <laughs> 시간이
예.
반갑습니다.
여섯 시 이십 분에 보시죠.
<laughs>
예.
되지 않습니까?
네.
그 여기서만 보지 마시고 연합뉴스 티비에서도 이 두 분 엠씨를 보시면서 좀 그 화면상으로 친해지시고, 그래서 시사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시사 이슈에 대한 what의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네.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이 내가 이야기하는 쪽, 그러니까 발표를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이 how 쪽과 연결시키는 요게 이제 중요하겠죠.
예. 예.
그래서 시사 이슈에 대해서 요, 그 연합뉴스 삼십 분 보-, 보기라고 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 두 달 동안만 한번 지켜보시면 what의 영역은 거의 뭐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네. 그럼 이제 how의 영역과 관련해서 어떤 지원자들이 지키면은 플러스 될 요인까지 설명을 더 덧붙여 주시죠.
예, 그 토론 면접에서도 제가 핵심되는 내용을 뭐 말씀드리면요. 토론 면접도 그렇고 뭐 모든 면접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면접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지식적인 베이스를 질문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인성 면접, 그냥 대면 면접이죠. 거기에서 제가 만약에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해보죠. 어, 여러분들에게 예를 들어서 뭐 견강부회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의 뜻을 아십니까? 라고 이렇게 지원자에게 질문을 했다고 해보죠.
예.
근데 그 견강부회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를 우리 지원자들이 뭐 혹시 우리 두 분 엠씨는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 견강부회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를 아는 지원자가 잘 없단 말이죠.
네.
이 어려운 사자성어다 보니까. 그럼 그 지원자가 만약에 떨어졌습니다. 그 면접에서 제가 견강부회를 물었는데, 그럼 이 지원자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떨어진 불합격 소식을 듣자마자 아, 내가 견강부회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를 몰라서 그때 답변을 못해서 떨어졌구나
아.
음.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바로 교보문고로 달려갈 겁니다.
예.
교보문고로 달려가서 사자성어, <laughs> 사자성어 책을 살 거라는 거죠.
<laughs> 책자를. 예.
이게 우리 지원자들의 통상적인 심리입니다.
예.
실제로 그럴 거고요.
음.
근데 만약 진짜로 그 지원자가 견강부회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의 뜻을 몰라서 떨어졌을까? 그거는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그 말은 그 견강부회라고 하는 이 지식적인 부분, 또 여기서 말하는 우리 뭐 아까 분양가 상한제, 뭐 국민연금의 stewardship code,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지식적인 요, 요소가 되는데 이런 요소를 여러분들에게 던져주고 비지식적인 부분을 평가하는 그게 면접입니다.
네. 음.
음.
지식적인 미끼, 지식적인 문제에 대한 미끼를 여러분들에게 던져주고 비지식적인 부분을 평가하는 그게 면접의 과학이고 면접의 핵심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 취준생들은 대부분 이 지식적인 부분에 매몰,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늪에 빠지지 마시고 토론 면접에서의 how는 내가 얼마나 내 의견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내가 얼마나 존중하면서 내 의견을 표시할 수 있을까?
예.
다른 사람의 의견을 내가 얼마나 잘 듣고 있을까? 내 주관성의 정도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가? 라고 하는 이런 how의 영역이 여러분들의 평가 영역이다 라는 거죠.
네, 저는 사실 근데 이렇게 토론 면접 얘기 쭉 들어보니까 좀 궁금한 것들이 많아요.
음.
저라면은 뭔가 내가 제일 먼저 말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고민될 것 같거든요.
네.
예.
어떨까요, 쌤?
그런 질문도 많이 나오는데요. 이 보통 여덟 명이 이렇게 토론하면은 제일 먼저 누군가는 한 명이 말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스타트를. 이때 맨, 맨 먼저 말을 하는 게 좋은가라고 했을 때 어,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네.
나쁘지 않는데, 자, 지금부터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하면 바로 어떤 분이 이제 우리 취준생들 표현으로 치고 나온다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이제 일 번으로 이제 치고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치고 나올 때 어, 항상 예의 바르게 치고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음.
음.
거를 우리 취준생 분들이 어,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 여덟 명을 내가 어, 내 방향으로 몰고 가겠다라고 하는 이런 뉘앙스가 없이 여덟 명 중에 나는 n분의 일로서 팔분의 일로서 그냥 우리 전체 토론의 융, 융화를 위해서 제가 먼저 말을 하는 겁니다라고 하는 이 느낌을 가지고 치고 나오는 거는 얼마든지 예, 좋습니다.
네.
그 좋은데 이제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뭐 맨 마지막에 말하는 것도 있고 뭐 맨 처음에 말하는 것도 있는데 맨 처음에 말하는 것 자체가 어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이런 관점은 없고요. 그냥
네.
음.
좀 예의 바르게만 나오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저희가 또 토론 면접은 다음 시간에 또 더 자세히 들어보는 걸로 하고 저희가 이제 남은 게 팀플 면접이랑 직무 역량 면접이 남아
네.
예.
있습니다. 먼저 팀플 면접은 어떤 거죠?
네, 팀플 면접은 좀 간단하게, 우리 팀플 면접은 그냥 아까 롤플레잉 면접이라고도 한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이 상황극을 만드는 겁니다.
네.
여덟 명이서요. 그러니까 두 팀이죠. 두 팀, 한 팀이 네 명이니까 두 팀에서 이제 상황극을 만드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달에 따른 산업은행의 십 년 후의 모습이 어떨까? 여기에 대해서 어, 시간을 주고 약 사십 분 정도 시간을 주고 여덟 명이서 어, 상황극을 한번 좀 이따가 발표를 어, 오 분간 발표를 해보라 라고 하는 이런 이제 면접을 보는 게 어, 상황극 면접.
네.
그래서 학생들은 이거를 어, 롤플레잉 면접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상황극이라는 게 굉장히 좀 생소하고 준비생들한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보통 그러면 상황극을 어떻게 만들게 되나요?
금방 말씀드렸던 이런 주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십 년 후 디지털 시대에 대비 저 대응하는 산업은행의 모습이다.
네. 네.
이거를 상황극으로 여덟 명이 만든다 그러면 좀 뭐 난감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어떻게 이제 주로 나올 것 같냐면, 뭐 나는 인공지능이다, 뭐 인공지능 지점장이다, 또는 뭐 인공지능,
음.
아.
인공지능 은행원이다, 또 뭐 누구는 뭐 그냥 인간 은행원이다.
네.
여기서 인공지능과 은행 간의 갈등과 융화, 이런 거를 십 년 후의 모습으로 그 재현을 시키면서 상황극을 만들어서 결국 인간 승리다, 뭐 또는 디지털과의 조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결론의 메시지를 만들어가는 이런 극을 만들어야 되겠죠.
음. 네.
그런 게 아마 뭐 우리 취준생들 사이에는 그렇게 아마 떠오르지 않을까 싶, 싶네요.
예.
네, 저희가 이렇게 팀플 면접도 간략하게 알아봤고 마지막으로는 직무 역량 면접이 남아 있습니다. 쌤, 이 부분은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내용이 담길 수 있을까요?
예, 그 직무 역량 면접이 이제 면접관과 어, 대면하는 이 면접인데, 이, 이런 면접 유형을 대면 면접 또는 인성 면접 또는 뭐 직무 역량 면접 또는 직무 능력 면접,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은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이게 다대 다로 들어갈 때도 있고 일 대 일일 때도 있고 다대 일일 때도 있었습니다. 산업은행이. 그래서 다대 일이라는 거는 면접관이 여러 명의 지원자 한 명씩 들어가는 이런 유형인데, 지금 최근에는 아마 다대 다로 이렇게 진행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대 다로 들어가는 이 면접에서 어, 면접에서는 보통 통상적으로 산업은행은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먼저 공통 질문이 주어집니다. 이제 네 명이 들어가면 네 명한테 동일한 질문을 주고 일 번부터 한번 일 번 지원자부터 답변을 해보세요 라고 하는 이런 유형의 공통 질문.
네.
이런 유형의 질문을 면접 질문이 주어지고, 면접 질문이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적으로 질문이 어, 인성 면접이라고 하면 뭐 자기소개서 관련해서도 뭐 질문을 할 거고, 그다음 뭐 지원 동기에 대해서도 질문을 할 거고, 산업은행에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질문할 거고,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면접관과 지원자들이 답변을 주고받는 그런 면접이 직무 능력 면접입니다.
네. 예, 저희가 이렇게 산업은행의 면접, 직무 능력까지 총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우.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산업은행 면접에 대한 원포인트 레슨 한 말씀 해주시죠.
뭐 조금 떠들다 보니까 벌써 마무리가
그러니까요. 너무 아쉬워요,
예, 워낙 할 게 많아서.
<laughs> 예,
맞아요.
쌤.
그러네요. 그래도 진도가 다 나갔습니다. 그죠? 그 산업은행에 대해서 우리 산업은행 취준생분들이 산업은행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이 그래도 아까 제가 지식적인 부분을 간과했다고 표현하기보다는요, 이 지식적인 부분이 여러분들이 있어야 그 다음에 이제 또 하우를 또 살릴 수가 있습니다. 지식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래도 간과할 수는 없으니까 산업은행 조사 월보라고 하는 이런 어떤 인터넷 사이트도 있고요. 그다음 산업은행과 관련된 유관기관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그 예를 들어 국가 정책적인 경제 전반적인 어떤 경, 케이디아이라든가 이런 연구원 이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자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왓에 대한 영역을 나름대로 쌓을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있는 사이트들이 많으니까 그런 사이트들에 들어가서 어, 자료를 좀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왓에 대한 영역은 좀 자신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나머지는 그 정도 공부를 하고 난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전부 다 how에 몰빵을 하셔서 어, 이번 산업은행 면접 보시는 분들 모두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